안녕하세요, 김도현 약사입니다. 여러분, 남성이 성기능 관련으로 병원에 가장 많이 가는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발기부전이요. 땡! 조루입니다. 대한남성학회 조사에 따르면 한국 성인 남성의 약 이십칠 점 오 퍼센트가 스스로 조루 증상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본인이 생각하기에 관계 시간이 짧다라고 느끼고 있는 분들만 해도 우리나라 남성 네 명 중에 한 명 이상이란 말이죠. 거기다가 조루가 아니라고 해도요, 길어져서 싫다고 하는 남성분들은 잘 없을 겁니다. 오히려 좀만 더 오래 갔으면 이 생각 대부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약까지 쓰기는 싫고 짧은 시간이라도 효과 볼 수 있는 방법 없나 찾으시는 분들 집중해 주십시오. 돈도 안 들고 시간도 오 분밖에 안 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특별한 혈자리를 마사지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왜 혈자리를 자극하면 조루에 도움이 될까요? 조루의 핵심 원인은 바로 교감신경이 지나치게 흥분된 신경과민 상태, 그리고 반대로 부교감신경의 기능이 떨어져서 긴장이 잘 안 풀리는 것에서 옵니다. 쉽게 말해서 몸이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거나 너무 빨리 반응해서 벌써부터 뇌가 쏴하는 신호를 내려버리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사정명령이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건 자율신경계가 담당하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가 심장 보고 잠깐만 멈춰봐 한다고 해서 진짜 멈출 수 있습니까? 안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아직 쏘지마 하고 외쳐도 자율신경계가 지금이다 라고 판단하면 그 순간 뇌에서 사정신호를 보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루를 극복하려면 뭘 해야 하느냐, 감각신경의 흥분을 낮추고 부교감신경의 작동을 도와서 사정 타이밍을 늦춰줘야 하는 겁니다. 여기서 혈자리를 자극해주면 흥분된 신경을 진정시키고 골반 혈류를 안정시켜서 자율신경의 균형을 잡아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조루의 첫 번째로 소개드릴 곳은 백회혈입니다. 이 자리는 머리 꼭대기, 양쪽 귀를 연결한 선과 얼굴 정중앙을 연결한 선이 만나는 지점, 즉 정수리 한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위입니다. 백회혈은 말 그대로 온몸의 기운이 모이는 중심이라는 뜻인데요. 특히 사정 타이밍을 결정짓는 뇌의 흥분을 조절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즉 조루의 가장 핵심인 뇌 신호의 속도를 delay 시켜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지압법은 앉은 상태에서 중지를 이용해서 백회혈을 천천히 십 초간 눌러주시고 오 초 쉬는 식으로 다섯 번 반복해 주십시오. 누를 때 너무 세게 말고 부드럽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백회혈은 평소 두통이 자주 있다면 더 자주 자극해 주셔도 좋습니다. 조루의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태계혈입니다. 이 혈자리는 발 안쪽 복숭아뼈와 아킬레스건 사이에 움푹 들어간 곳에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보면 맥박이 뛰는데 바로 거기가 태계혈입니다. 이 자리는 한의학적으로 신장과 깊은 관련이 있고 현대의학적으로 자율신경계의 진정을 유도하는 대표 혈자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즉 쉽게 흥분하는 감각신경을 가라앉혀주고 부교감신경을 도와서 쏴 하는 사정 반응이 너무 빨리 오지 않게 뇌의 흥분회로에 제동을 걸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지압법은 엄지손가락으로 태계혈을 오 초간 꾹 눌러주고 삼 초 쉬는 방식으로 양쪽 발을 각각 열 번씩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하루에 한두 번만 해줘도 신경의 예민함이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조루뿐만 아니라 만성피로, 불면, 스트레스성 가슴 답답함 같은 증상이 함께 있다면 이 태계혈 지압이 더 도움될 수 있습니다. 조루에 소개드릴 세 번째는 관원혈입니다. 이 자리는 배꼽에서 손가락 세 마디 정도 아래, 즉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아래 배 중앙부에 위치해 있는데요. 손으로 눌러보면 약간 단단한 느낌이 드는 이곳이 바로 골반의 중심점입니다. 관원혈은 예로부터 남성 원기를 다스리는 중요한 자리로 한의학에서는 정력을 담당하는 신장의 기운을 보호하고 저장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대적으로 보면 골반과 생식기에 연결된 자율신경과 혈류 조절에 밀접하게 작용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자극해주면 자연스럽게 사정조절 능력과 성기능 전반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심리적으로 위축돼서 하복부에 힘이 빠진 상태일 때 이 관원혈을 꾸준히 자극하면 복부 근육이 탄탄해지고 골반 혈류 순환도 활발해지는 혈자리죠. 지압법은 양손을 포개서 손바닥 전체로 하복부를 덮은 뒤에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일, 이 분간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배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도록 손을 충분히 데운 다음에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잠자기 전 샤워 후에 하면 효과가 더 좋고 평소 아랫배가 차거나 기력이 약한 분들에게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조루에 좋은 혈자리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물론 백회혈, 태계혈, 관원혈 모두를 매일 지압해주면 금상첨화입니다. 하지만 매일 세 군데 다 하긴 귀찮다, 하나만 딱 정해줘요 하신다면 저는 단연 백회혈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조루의 본질은 결국 뇌가 너무 빨리 사정신호를 보내는 데 있기 때문인데요. 몸이 준비되기도 전에 뇌가 먼저 출발을 외쳐버리니까 아무리 버텨보려 해도 한계가 있는 거죠. 이때 정수리에 위치한 백회혈을 꾸준히 자극해주면 과열된 뇌의 사정회로를 진정시키고 자율신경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백회혈은 스트레스 해소, 신경 안정, 집중력 회복 같은 정신적 안정에도 자주 활용되는 혈자리고요. 즉 뇌에서 벌어지는 너무 빠른 흥분이라는 조루의 핵심 원인을 직접적으로 다스릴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포인트라는 거죠. 자, 이제 지금까지 소개한 조루에 좋은 혈자리 세 가지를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백회혈입니다. 양쪽 귀를 연결한 선과 얼굴 중앙을 따라 올라간 선이 만나는 정수리 한가운데 살짝 눌러보면 오목한 곳이 느껴질 거예요. 여기를 중지나 검지로 십 초간 꾹 누르고 오 초 쉬는 걸 다섯 번 반복합니다. 세게 누르기보단 부드럽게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평소 스트레스나 두통, 불면 증상이 함께 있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태계혈입니다. 발목 안쪽 복숭아뼈와 아킬레스건 사이 움푹 들어간 그 자리가 태계혈인데요. 앉은 자세에서 한쪽 발목을 다른 다리 위에 올려놓고 엄지손가락으로 오 초간 꾹 누른 후에 삼 초 쉬는 방식으로 양쪽 각각 열 번 반복해 주십시오. 특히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해주시면 됩니다. 신경이 예민해지기 쉬운 분들, 자주 흥분하고 긴장하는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원혈입니다. 배꼽에서 손가락 세 마디 아래, 약 칠에서 팔 센티미터 떨어진 하복부 중앙이 바로 관원혈입니다. 여기는 양손을 포개서 손바닥 전체로 덮은 후에 시계 방향으로 일, 이 분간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 해주시면 되고요. 복부가 따뜻해질 때까지 손을 미리 대어서 해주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잠자기 전이나 샤워 후 따뜻한 상태에서 하면 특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하복부가 차거나 사정 후 쉽게 기력이 떨어지는 분들께 꼭 추천드립니다. 혹시 시간이 없거나 하나만 골라서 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백회혈, 백회혈부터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율신경을 직접적으로 안정시켜주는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사정 타이밍 조절뿐만 아니라 두통, 불면, 스트레스 해소까지 함께 잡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